얘들아, 우리도 이제 휴가야.
야호, 휴가다! <laughs> 여름 다 가고 나서 휴가라니 우리 너무 바빴어.
근데 용맨이랑 일렉은? 우팡이랑 우인이는 또 어디 갔어?
왜 안 오지? 너네 연락된 거 아니야?
난 연락 없었는데?
잠깐만, 나 전화해보고 올게. 형, 뭐해? 오늘 휴가 날이잖아.
말량아, 나 잠깐만, 진짜 잠깐만.
왜?
조금만 있어봐. 내가 급해서 그래. 어휴,
형, 대체 왜 그러는데? 오늘 휴가 날이잖아. 비행기 타야 된다고.
나 똥 싸!
<laughs> 이거는 못 내보내겠다. 얘들아, 그렇게 됐어.
뭐라고?
뭐라고? 어떡해!
아니, 나 놀러 가려고 이거 튜브까지 가져왔는데 이거.
맞아.
아, 일단 들어가자, 얘들아.
진짜.
우리끼리 출발하는 거야?
그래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말량 초콜릿 먹을래? <laughs> 자, <laughs> 여행 가방에다가 먹을 걸 엄청 많이 가지고 왔거든.
<laughs> 그것도 어디서 난 거야? 왜 자꾸 먹을 게 나와.
<laughs> 고객님!
음식계의 도라에몽이다.
빨리 오세요, 빨리! 늦기 전에 얼른 서류 작성하셔야 돼요! 여기로! 여기!
어? 우리 말하는 거야?
저 사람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네. 작성해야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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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얘들아, 우리 이거 괜찮은 거 맞지? 서류 작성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맞아, 맞아.
우, 그럼 출발해볼까?
오예!
Oh yeah!
출발이다!
출발이다!
저분들이 지구를 구해줄 사람들이라니 제때 오셔서 다행이야. 그런데 단체 여행객 7명이 온댔는데 그분들은 언제 오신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로 비행기를 타고 떠나게 되었는데.
여기는 어디야? 우리 스노클링은 신청한 적 없는데?
오예! 무료 스노클링 이득이다!
아우!
수영 완전 좋아하는데 나 별명 물개잖아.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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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니, 그거 말고.
티에 우는 소리.
<laughs> 안녕하세요. 얼른 잠수정을 수리해서 아틀란티스에 대한 자료를 수집해주세요.
뭐야? 이거 새로운 장난감이야?
시끄럽다. 꺼버리자.
바로 꺼버려, 꺼버려.
<laughs> 네? 안 돼요. 무슨 소리예요? 계약서까지 작성하고 오셨잖아요.
안 썼는데요?
여기 말량 홍차 티에 사인이 되어 있는데요. 뭐라고요? 말량, 너 아까 서류 확인 제대로 안 했어?
같이 확인했잖아.
위약금이 10억이라고?
10억이라고?
안 돼.
아니, 10억이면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하필이면 공항에서 서류가 바뀌어버리다니. 그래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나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지진의 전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진의 원인은 아틀란티스인데 정확한 위치를 찾아 그곳의 위치와 수집한 자료들을 보내주세요.
그렇게 위험한 일을 우리가 왜 해요?
임무에 성공한다면 평생 살 수 있는 집을 한 채 선물해드릴게요.
당장 가자! <laughs>
그래. <laughs> 티에야 빨리 와.
다 비켜!
뭐해, 집 뜬다잖아.
내가 먼저야!
여기 따뜻하다. 여기 빨리 너 쉬했지?
아, 무슨 소리야.
너무 따뜻하다 했어. 너 쉬했지?
나 화장실 갔다 왔어.
가까이 안 가야겠다.
야!
<laughs>
뭐야, 근데 왜 잠수함이 고장났어?
아직 수리해서 몇 번 더 쓸 수 있답니다.
뭐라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럴 수가. <laughs> 연락이 끊겼어.
괜찮아. 성공하기만 하면 돼. 큰 집으로 이사 간다면 부엌도 넓겠지? 그래. 부엌엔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을 두면 좋겠어. 거기서 맨날 맨날 고기 요리랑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어 먹는 거야. 아, 맛있겠다.
그만하고 빨리 와! 산소 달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있는 거 합치는 거 같은데? 이거 먼지 같은 여행 아니야?
어, 그러네? 여기 엔진 내가 열었어.
홍차가 엔진 부러뜨린다 이제.
얘들아, 여기 니모 있어. 얘네 맛있을까?
오 진짜 이건 좀.
잡아서 구워 먹자. <laughs> 알았어.
<laughs>
됐다, 됐다. 다 장착했다.
얘들아, 우리 니모 있는데 얘 데려가자. 이거 안에 넣어. <laughs> 귀엽다.
이거는 뭐야? 오일이 있어.
어?
이거 엔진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아.
오일을 여기다 넣는 거야?
됐다.
근데 여기 가스가 있어. 차량에 가솔린을 넣을 수 있대.
잠수함에 배터리도 있대.
얘들아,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내 거 남겨줘. 내 거 남겨줘.
물속에 오래 있어서 썩었어. 이거 봐봐.
<laughs>
<laughs> 여기 산소통.
오! 나 산소 넣어야지.
산소 어떻게 넣는겨?
손에 들고 꾹 누르니까 산소 올라간다.
진짜?
산소 벌써 69%. 한정판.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오!
와, 됐다.
얘들아, 연료 주입돼. 오, 이렇게 클릭하는 거구나. 여기 칼도 있어. 이거 호신용 무기 아니야?
난 남자 컵 챙겨야지.
남자 택일 극단적이야. 이제 된 건가?
닫았어?
좋아.
Oh yeah!
Let's go!
배터리 부족하대. 잠깐만.
배터리?
배터리 내가 주웠거든? 어디다가 장착해야 되는 거지?
티에 너 배터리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어, 있다고? 알았어. <laughs>
됐다, 배터리 넣었어.
<laughs> Let's go!
가자!
아틀란티스를 향하여! 말량 운전 잘할 수 있지, 너?
어, 오! 어, 나 면허 있어. <laughs> 나 1종.
1종이야, 2종이야. 아, 좋아, 좋아.
우와, 너무 재밌는데? 진짜 지구 지키는 거 맞아? 관광 온 거 같아.
그러니까
얘들아, 나 슬슬 배고파. 이제 빨리 가야 돼. 최고 속도로 가야 돼.
나도 배고파.
니모 어딨니? 니모 어딨니? 나 배고픔 다 달았어.
니모 어딨냐?
배고파! 나 배고프면 화가 난다고!
<laughs>
배고프다고!
<laughs>
응, 우리 화가 안 나. <laughs>
위에 바나나라도 먹게. 잠깐 멈춰줘. 나 피가 달고 있어. 멈춰야 돼.
얘들아, 조금만 더
멈춰야 된대.
멈춰야 된다고.
멈춰야 된대. 바나나 먹어야 돼, 바나나.
멈춰야 된다고?
나 바나나 먹어야 돼. 나 바나나 먹어야 돼.
아니야, 티에야, 첫 번째 전리품이 있어.
<laughs>
배고픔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참아봐.
아! 아!
걔 죽었잖아.
어? 티에라는 친구가 있었나, 홍차? 꿈 아니니?
안 되겠다.
잠깐만, 진짜 저기
나도 바나나 먹어야 되는데 멈춰. 난 이제 배고픔 찼어.
티에야.
얘들아, 우리 위약금이 10억인데 로벅스 조금 쓰는 게 괜찮지 않을까?
그래, 10억을 무는 것보단 낫지.
나도 동의한다. 이거 뭐야? 당신의 나라를 대표하세요. 우리는 한국을 대표합니다.
어? 어? 이거 완전 웅장한데?
나 샀어.
코리아 있어?
몰라. 한번 볼게. 오, 대한민국 있어.
이야, 웅장하다.
오!
이야.
이 차는 뭐야? 속도가 161에.
운전하기도 쉽대.
이거 160km인데 옆에 있는 차량 속도 2배를 하면 속도 320 아니야?
어. 그러네?
홍차가 갤럭시 블레이드 살래?
아니.
자, 그러면 2배 엔진 사. 모르겠다. 이제 10억 날리는 것보다 낫지.
맞아.
아쿠아 트럭 사.
와우.
<laughs> 아, 너무 기대된다. 빨리, 빨리 가볼래.
빨리 가자.
가자 얘들아, 속도 320km 가자. 어, 저기 트럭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앞에 있어, 트럭.
아, 멋있다.
얘들아, 그리고 그 2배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엔진 있잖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엔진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오!
말량 이거 봐봐. 내 애완동물 뽁뽁이야.
<laughs>
인사해. 뽀뽀 쪽. <laughs>
아까는 구워서 먹는다더니. 띠에 달았어?
아니, 이거 잠깐만, 어떻게 달지?
이거 다는 거 없는 거 아니야 설마?
사이버 트럭은 오일을 먹지 않아가지고 배터리만 달 수 있나봐. 오일을 넣을 데가 없어. 이거 오일을 안 써가지고 엔진을 못 써.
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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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승차감 대박이다.
간다 사이버 트럭. 아, 사이버 트럭이래. <laughs> 아쿠아 트럭 가자.
우리 뽁뽁이 좀 봐. 나를 쳐다보고 있어. <laughs>
<laughs> 얘들아, 이거 속도 120까지
오!
오, 오, 너무 빨라.
올라간다. 와, 이거 물속인데 왜 이렇게 빨라? 어!
와!
오호.
아, 그리고 조용해, 조용해.
그니까.
그러니까. 어? 저거 뭐야? 불 표시 같은 게 있는데?
그러네. 왜 빨간색이지?
어, 스폰지밥 스폰지밥 스폰지밥.
징징이 집이다. 징징이 집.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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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깊은 속 바닷속 파인애플.
나 못 참겠다. 나 내려. 얘들아, 근데 파인애플 아니고 사과야, 여기는. <laughs> 여기 공이랑, 어? 방금 뭐 봤는데? 어?
사람이 있어, 사람이 있어. 릭을 물리치면 열 수 있대. 저 릭이라는 저 사람을 물리쳐야지 이 징징이 집을 열 수 있나봐.
뚱이인가 보다. 패트릭.
우리 무기 없어. 이걸로 때려?
그니까.
어떻게 때리니? 톡! <laughs> 안 때려진다.
그거 릭 간다, 릭 간다, 릭 간다, 릭 간다.
이거는 안 봐도 비싸다. 얘들아, 이거 봐봐. 왕관. 이거 팔자.
와, 이거 뭐야?
어, 문어, 문어!
어? 강철검이 있는데 이거 가까이 대면 공격하는 거 아니야?
어디, 어디?
오, 공격된다. 오!
나도.
나도 날카로운 검 주웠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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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리고 있는 거 맞아?
때려, 때려, 때려.
<laughs> 놀랍게도.
때려, 때려, 때려.
오, 열렸다.
어, 됐다!
얘들아, 열렸어.
릭 잡았다!
오, 배터리 배터리.
날카로운 검 여기도 있다. 아! 야, 성게 엄청 아파!
<laughs>
좋은 생각이 났어. 이렇게 칼 여기다 달아가지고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도 애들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날카롭게 달아놔서?
아, 그렇네.
<laughs> 엄마, 난 천재가 맞았어요.
홍차 천재인가?
<laughs> 삼도류! 삼도류 사이버트럭!
<laughs>
<laughs> 내 지금 얘들아, 삼도류, 삼도류!
아, 따가워. <laughs> 홍차 이거 너무 따가운데?
사도려.
어, 이제 가자. 이제 나 배고파 슬슬.
산소가 부족해. 빨리 가자.
아니 근데 진짜 재밌다.
다음은 어딜까?
와, 빠르다 빨라.
두근두근. 오!
아!
아야!
헐, 부딪혔어.
오, 뭐야 이거?
뭐야
오른쪽
여기 뭐야?
내려.
오른쪽. 밥 먹는 곳인가 봐.
바닷가재 식당이다. 바닷가재 파는 식당이다. 맛있겠다.
밥 먹고 가자. 밥 먹고.
저요. 바라티에 아니야? 와, 맛있겠다.
여기서 먹을 거 채워서 가자 우리.
여기 수박 있다, 수박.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입에 집어넣어.
산소통도 있어.
이거 변기 안에 <laughs> 변기 안에 수박 들어있어.
맛있겠다.
어우,
여기 toilet sword 있거든? Toilet sword로 보고 잡을게. Toilet sword let's go.
<laughs> Skibidi Toilet Sword다.
아, 1대1이다 보고야. 탁! 뭐야, 한 방에 잡았는데?
나도 배고파요.
안 돼!
티야 여기 수박 수박.
저기 있다, 수박.
이거 수박 먹어. 아 따가. <laughs> 걔들 왜 이렇게 따가워.
자, 이제 앉아 얘들아.
가자.
와, 우리 완전 부자다.
와, 우리 풀템이야.
근데 여기도 무거우면 느려지려나?
이거는 <laughs> 로벅스 차라 느려지면 안 되지 않아?
맞아.
<laughs> 제발 느려지면 내 로벅스.
와, 멈춰!
오! 뭐야 뭐야 누구세요?
멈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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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저거 진짜 어이없네. 우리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얘들아.
어? 가게다.
가자.
왕관 팔아요.
왕관 얼마일까?
와, 여기다가 파는 거야, 여기.
오, 얘들아 금붕어 얘는 얼마일까?
먼저 파는 사람이 임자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얘는 팔면 안 되는 거야. 얘는 파는 애 아니야. 알겠지?
오케이. 문어 팔아보자. <laughs> 문어야 넌 얼마니?
문어는 팔아도 돼.
싱싱한 문어 팝니다. 야, 내 문어 티에가 팔았어.
아싸, 달다. <laughs>
야, 내 손에 있던 문어 사라졌어. 얘들아 배고프면 어때?
배고파.
나 배고프면 조금 달았어.
우리 뭐 사 먹긴 해야 되겠어.
이거 수박 하나에 29래.
햄버거는 22.
수박이 근데 더 많이 채워주잖아. 산소통 37.
근데 여기 있으면서 또 산소를 쓰니까 빨리 가야겠다.
수박 하나 넣어놔야겠다. 나중에 위기의 순간에 날 살리겠지 저 수박이?
사과 하나 사서 나만 아는 곳에 붙여놔야지.
내가 먹을게.
<laughs> 차 밑에다가 붙어놓으려고 했다.
<laughs> 여기 다 보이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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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gasps> 오, 뭐야 이거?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 봐.
이거 내려가는
뭐야, 뭐야,
내려가는 건가 봐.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길이 없어. 내려갈게요.
왜 안 내려가죠? 내려가지는 거 맞아?
오!
됐다.
내려가지고 있어. 우와.
더욱더 심해로.
와.
심해는 아닌데?
그러네. 다음 지역을 이렇게 가는 건가 봐.
그러니까.
앞에 뭐 있다.
뭐야?
솔배간팽이다!
얘 독이끼로 유명한 그 물고기 아니여?
오!
와, 이제 위험한 물고기들이 나오나 봐.
여기 상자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거? 상자 이거 못 뚫는데? 오! 문어다 문어다 나이스! 문어!
안녕하세요.
아! 얘들아 저 썰매간팽 조심해. 저거 진짜 맹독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썰매 컵
나 도와줄게.
삥!
처리하는 거 도와줄게.
삥! 와, 얘 체력 무한 아니야?
그런가?
체력 무한인데?
도망가, 도망가!
이거 도망가자.
나 앉았어. 이 녀석, 나는 이미 들어왔지롱.
나도 앉았어.
아니, 우리 삼도류가 있는데 왜 이렇게 얘는 달라붙는 거야? 무섭지가 않나, 우리 삼도류가?
<laughs> 안 무섭나 봐.
썰병 앞에 붙어가지고 따라.
그러니까 나 쳐다보고 있어. 미녀를 알아보는 거지, 이 솔배간팽도.
안 돼. 샵이 나오긴 했는데. 근데 너 차.
아!
오!
뭐야, 노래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유령, 유령! 뭐야, 이거 어떻게 도망가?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얘들아, 내릴 시간이야. 꺼내자.
삼도류!
뿅! 뿅! 조심해 조심해. 얘네들 진짜 세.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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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는 없어, 얘들아.
뒤로 빠지면서 천천히.
나 어그로를 맡을게.
천천히 해. 와, 나 체력 없다, 체력 없다.
말량 빠져, 말량 빠져.
집 안에서 때려봐. 집 안에서.
괜찮은데? 말량 계속 그렇게 해봐.
잡히고 있는 거 맞아? 나 밖에 안 보이거든?
잡히고 있어, 잡히고 있어. 지금 좋아. 220까지 떨어졌어. 말량 거의 다 잡았어.
나 도와줄게 말량.
아!
됐어!
됐어 됐어.
와! 유령의 적 컷!
큰.
야, 이제 지나갈 수 있어. 없어졌어, 저거.
<gasps> 우와, 와 근데 대박이다.
배.
유령선이 이렇게 막을 줄은 몰랐어.
와, 저 큰 가시는 뭐야?
이거 전리품이야?
저렇게 큰 물고기가 있다고? 어?
얘들아 이거 전리품인 것 같은데?
헐. 야, 전리품인가 보다.
제발 산소통 없나?
내가 가운데 거 열어볼게.
안에 개 엄청 많아. <laughs>
아하!
뭐야?
어?
어! 개한테 맞아서 가버렸어. <laughs> 너무 위험한데 우리 차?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제 가자. 근데 우리도 위험하지만 적들을 위험하라고 내가 붙여놨어. 우리 이제 움직이는 무기야.
잘했어. 이제 가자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왜 밑으로 내려가? 오!
어, 뭐야? 여기 상어!
상어가
야, 여기 상어 너무 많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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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가 5000m 거기다.
뭐야 이거 이 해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육지가 없어 이제.
얘들아, 내려가래. 확실히 이상하긴 하다. 다행인 거는 이거는 막 차가 고장나거나 그러진 않네?
우후!
와!
샵인데?
오!
여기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차가 너무 빨라. <laughs> 여기서부터 조금만 천천히 가야겠다.
아, 나 진짜 배고파서 곧 죽긴 해.
우리 먹을 거 있나?
나 곧 죽긴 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음식 시켜. 홍차 음식 시켜. 내가 멈출게.
아! 아!
햄버거 시켜, 햄버거. 저기 앞에.
상자 떨어졌다, 상자 떨어졌다.
어디, 어디? 나 죽어가고 있어.
여기 안에 햄버거.
이거 두 개가 25로벅스 실화야? 됐다, 얘들아. 나 살았다. 휴.
나도 시켰어. <laughs> 나도 죽기 직전. 오!
아니, 딜리버리 좋다. <laughs>
아, 티에야, 너도 사서 먹어 제발.
아!
<laughs> 제 살기 위해서. <laughs> 아, 진짜 안 멈추고 간다.
뭐 나올 때 나오는 거다, 이거.
뭔가 바뀌기 시작했어 얘들아.
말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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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오, 아틀란토를 물리치고 열기.
아틀란토?
자동차요, 멈춰주세요.
아까, 설마 아까 그 원자력 발전소에.
자동차 오!
왜 왼쪽에 나 데미지 달아, 내
아!
뭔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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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데미지 달아, 나 뭐야. 뒤에 아틀란토.
얘들아 일단 뒤로 가요. 아, 뒤에서 제가 미는 거였어? 아틀란토야, <laughs> 우리 개맛 좀 봐라. <laughs>
<laughs> 니가 개맛을 알아. <laughs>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려있다 지금.
떼찌, 떼찌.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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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떼찌, 떼찌.
흔들어! 막 검 흔들어.
근데
아파.
어글 바뀌었어, 어글 바뀌었어.
조심해. 얘 마법 쓰는데?
그니까.
어떤 마법?
파도 마법 같은 거. 야, 얘 너무 세다.
그니까 얘 진짜 세.
근데 우리 거의 반 피했어.
나
티야 위험하면 들어와.
티에야 조심해.
누구인가?
오!
티야 위험하면 들어와.
들어왔어.
오, 좋아 좋아. 안에 들어와서 칼 비벼. 이렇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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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의 얍삽함을 얕보지 마라. 아틀란토 해상 생물은 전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이지.
맞아.
근데 나도 산소가 없어.
내가 산소통 가지고 올게 얘들아. 이거 같이 쓰자.
알았어.
어디 있냐? 산소통? 산소 시켰잖아.
야, 아틀란토 거의 다 잡았다.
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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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와, 컷! 야, 컷! 이 녀석.
얘들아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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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산소, 산소.
나 빨리, 나 빨리, 나 죽어. 티야.
조금 쓰고 다시 바로 쓸게.
산소 또 있어. 산소 또 써.
어디?
여기 여기 내 손에.
도착했으니까 이제 집 얻을 수 있어. 그래서 돈 써도 돼.
잠깐만, 잠깐만, 무전기.
얘들아 근데 쟤 잡고 뭐 나온 거 없었어?
그냥 문이 열렸어.
지금 티에 마음 급하다. <laughs> 저 티에야.
잠깐만, 나 진짜, 안 돼, 일로.
<laughs>
티야, 나 하나만, 나 진짜 죽어.
안 돼.
나 진짜 죽어.
잠깐만, 나도 간다, 나
알았어, 내가 봐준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진짜 간다, 나 진짜 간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원하신다면 웹에서 시리아 나나 진짜 죽어 나 죽어를 할 수 있습니다.
시리야.
<laughs>
됐다. 출발! 아틀란티스 도착!
설마 이것 때문에 아틀란티스를 못 발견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까 그 녀석이 방해해서. 자, 아틀란티스는 어떤 느낌일까?
아틀란티스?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앞에 문같이 있다.
우와!
우와!
여기가 아틀란티스였어. 여기가 지진의 원인.
오, 엄청 웅장해.
우와!
우후!
들어가 보자. 무슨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 나 군침이 싹 돌아.
와!
내려서 보자.
못 참겠다! 출발! 와, 이게 뭐야? 무슨 크리스탈 있어.
이게 뭐지?
크리스탈 있고,
아이템을 팔 수 있다는데?
무슨 판매하는 데 있고. 뭐야, 이게 다야? 아니지?
여기 <laughs> 우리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이게 다니? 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한 거구나.
아무튼
그렇구나.
맞아. 얘들아, 여기 문 앞 상자 6개 있는데? 이게 우리를 위한 보상인가 봐. 얘들아, 우리 2개씩 하자.
잠깐만, 내가 돈은 뿌렸어.
아니, 나도. 어!
아, 내 돈!
<laughs> 내 돈이래.
그렇게 말량 홍차티의 위험천만한 휴가가 마무리되었다.